자, 여러분들 안녕하세요. 오늘은 목요일인데 영상을 올린 거는 정규 업로드가 아니고 지금 재호 형이 영상을 음악을 만들고 있는데, 이게 잘가요안녕 첫 번째 원래 제 엔딩곡에 나오는 오리지널 버전하고 음악을 좀 새롭게 버전을 좀 바꿨다고 해야 되나? 그래서 두 가지 버전 중에 어떤 게 더 마음에 드시는지 평가를 한번 받아보고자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됐습니다. 자, 이게 첫 번째 버전이고요. 항상 엔딩곡에 나왔던 그 버전이에요. 앞에 20초만 들려드릴게요.
잘가요 안녕 다시 보지 말아요.
20초. 자, 그리고 이게 새로 재호 형이 만든 두 번째 버전입니다. 이거는 지금 보컬을 아직 녹음은 안 된 상태고 노래만 만들었는데 20초만 한번 들어보세요. 전주만. 오케이, 여기까지. 자, 1번하고 2번 중에 어떤 게 더 마음에 드시는지 댓글에다가 달아주세요. 감사합니다.